저만의 이제 테마파크라고 생각하거든요. 딱 들어가면 들어갈 때부터 막 그 설레는 양평의 디즈니랜드를 만들겠다. 저희 집은 상상을 하게 하는 집 비비디바비디부입니다. 서울 아파트에 사는데 저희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층간소음으로 민원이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코로나 때 힘드니까 어디 가서 그냥 애들 그림이나 가르치면서 공방, 공방이나 하고 싶다 한번 제가 이제 내뱉었는데 신랑이 어, 못할 거 없지 진짜 하자! 그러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이제 서울 너무 복잡해서 좀 시골 같은 데서 살고 싶다 했었고, 여기는 아, 나는 절대 서울 떠나서 못 산다 요주였는데 얼른 마음 바뀔까 봐 얘기하고 다음 날부터 이제 땅 보러. <laughs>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디자이너로 일을 했는데 그 마음은 항상 이제 모든 디자이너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어, 내 거를 만들어서 어, 나의 꿈을 뭐 펼치고 싶은 제 마음을 아니까, 아, 너의 디자인을 만들 수 있어. 너의 브랜드를 만들어봐. 해서 꼬셨죠. 모든 걸 건 거거든요. 내가 하고 싶었던 뭐 그 브랜딩이나 뭐 제 실력이랑 모든 걸 여기다 다 집어넣어야겠다. 굉장히 특이한 건축과 뭔가 이 브랜딩과 모든 인테리어 그런 게 나왔으면 좋겠다. 뭔가 굉장히 그냥 독특한 걸 하고 싶었어요.
찰리의 초콜릿 공장도 연상할 수 있고 디즈니의 성 같은 느낌도 좀 연상할 수 있고, 그렇게 기존의 형태와 다른 집을 좀 연상했습니다. 스테이 손님들은 이 안쪽 길로 따라 들어가게 되고, 공방은 이 문을 통해 들어가고, 이 집에 사는 아이들은 이 앞으로 남쪽으로 자유롭게 다니는 그 공간의 갈림길들입니다. 손님들이 마주하면 이 부분을 먼저 보게 되는데, 기본 형태가 아닌 삼각형의 형태의 문으로 낯설고 어색한 느낌의 문을 먼저 마주하게 돼서 이게 다른 집들과 완전히 다른 공간이다라는 걸 느끼게 만들고, 특히 내부에서 보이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평면적으로도 삼각형이고 창문도 삼각형이고, 그래서 보시는 이 공간 자체가 좀 가장 어떻게 보면 낯설고 다른 세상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가장 극적으로 최대한 빨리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을 저희가 계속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굴 속에 들어온 것 같은 콘크리트 다 회색으로 마감을 했다면, 여기서부터는 천장이랑 벽이 마감이 이제 시작돼요. 그래서 보시면 에어컨이라든가 설비 공간들은 이쪽을 통해서 이 삼각형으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설비 공간들을 다 숨긴 거죠.
주택의 현관으로 오시면 이쪽으로 가면 공방으로 연결되는 관리 동선이고, 그대로 쭉 직진하면 아이들은 바로 위로도 올라갈 수 있고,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이 나와서 티비를 보고 이렇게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만약에 올라가면 바로 여기서 아이들을 볼 수 있고, 저 창도 하나의 그냥 오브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애니메이션에서 컷컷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이 공간을 이렇게 하나처럼도 보이지만 모든 요소들이 그냥 하나의 요소로서 독립적으로 존재하게끔 만든 거죠. 이 공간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주방에 있는 사람이 모든 동선을 관찰할 수 있는가, command center처럼 이거를 만들려고 좀 애를 써요. 굉장히 많은 디테일들이 지금 다 숨어 있습니다. 특히 유리 난간 같은 경우도 이거 난간을 완전히 비틀어서 이음 철물이 하나도 없게 만든 작업들을 했어요. 놀이나 자는 공간을 안에서 하고 학업 공간을 복도로 뺀 작업. 여기서 제일 힘들었던 건 천장이 기울어져 있을 때 에어컨을 어떻게 다느냐. 이렇게 높고 저런 디테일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되니까 막상 이걸 설치하시는 분들은 와서 꽤 힘들어 하시거든요. 한가운데 형광등이 없어야 이 재료를 볼 수가 있어요. 재료를 볼 수 있어야 올려다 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광원을 사이드로 계속 빼려고 노력합니다. 저쪽 주택 마당과는 좀 완전히 분리되어 있고요. 천창이라든가 이런 창의 형상들, 색들을 통해서 완전히 앞 공간과 다른 공간으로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침실은 뭔가 더 오브제스러운 침실이에요. 이런 색깔이랑 형형색색들을 조금 더 만화적인 공간을 인테리어적인 연출을 좀 한 거죠. 밖에서 보시면 이 색들이랑 이런 반사 필름 때문에 프라이버시도 좀 보호되고 조금 다른 공간처럼 느껴지게 만들죠. 이 윗공간들을 이제 보시면 윗공간이 지금 다 비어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효율적이지는 않죠. 이 공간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근데 시야적으로 이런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오브제성이 훨씬 강력하게 이제 다가오는 거죠.
컨셉 있는 테마파크에 되게 매니아인데 저만의 이제 테마파크라고 생각하거든요. 처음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일본에 갔는데 거기서 정말 눈물이 흘릴 만큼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디즈니랜드도 딱 예약할 때부터 너무 설레잖아요. 저는 이제 양평에 디즈니랜드를 만들겠다. 또 집에 돌아갈 때도 그렇게 그 행복한 마음 가지고 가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제 그게 제 목표인데, 작년에는 이제 라이온킹, 그래서 올해는 인어공주. 매년 이제 새로운 컨셉으로 숲에도 꾸미고 여기도 계속 바꾸고 있는데 숙제죠. 음, 앞으로 이제 평생 할머니 될 때까지 계속 이제 여기를 그런 공간이 되고 싶어서.
저희 집도 이제 그런 랜드마크식으로 택시를 타거나 이럴 때마다 막 비비디바비디부 갑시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 기억 속에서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